네, 스크래치 수학 제1장을 시작하겠습니다. 제1장 평면 도형의 둘레와 넓이. 예제 1의 1을 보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를 입력받아서, 자, 입력받는 거예요. 한 변의 길이를. 그리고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그렇게 돼 있죠. 자, 여러분들이 직접 한 변의 길이가 3cm인 정사각형을 그려보고 그 정사각형의 둘레 길이를 한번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프로그램으로 나오는 결과와 여러분들이 구한 결과가 같은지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런 정사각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A라고, 변의 길이가 A라고 보겠습니다. A. 그러면 둘레 길이는 어떻게 돼요? 둘레 길이. 전체 둘레 길이 L은, 둘레 길이를 L이라고 그럴게요. 이게 A가 한 변의 길이죠. 그러면 A, A 플러스 A 플러스 A 플러스 A죠. 그죠? 플러스 A 플러스 A 플러스 A. 그래서 4A가 되겠죠. 4A. 네. A는 뭐예요? 변의 길이죠. 한 변의 길이. 그죠? 한 변의 길이입니다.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해서 스크래치 프로그램을 실행시켰습니다. 이 글자가 너무 적죠. 그죠? 글자를 좀 키우겠습니다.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지구본을 클릭해주면 여기 Set Font Size가 있죠. Shift를 놓고 얘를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여기 폰트 사이즈가 있어요. 한 20 정도로 맞춰주면 얘가 커지죠. 네, 이렇게 커집니다. 이 상태에서 자, 클릭했을 때, 깃발을 클릭했을 때, 자, 우리가 물어봐야 되죠. 한 변의 길이를 입력하세요. 자, 지금 스프라이트 프로그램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변의 길이를 입력하세요. 그렇죠? 네. 이렇게 묻고 기다리기. 그 다음에 데이터에서 자, 한 변의 길이가, 우리가 한 변의 길이라는 데이터를 만들었습니다. 새로운 변수죠, 이게. 그러면 한 변의 길이를 이제 묻고 기다리기, 한 변의 길이를 입력하세요. 그리고 묻고 우리 사용자가 입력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그리고 한 변의 길이를 입력했으면 대답으로 들어와서 요게 대답이 한 변의 길이로 들어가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둘레의 길이는, 자, 둘레의 길이는, 자, 여기서 둘레의 길이, 한 변의 길이가 나왔으면 우리가 둘레의 길이를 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변수 만들기 위해서 둘레의 길이, 자, 이렇게 변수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둘레의 길이, 자, 둘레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4 곱하기 한 변의 길이죠. 연산에서 곱하기를 가져와서 4 곱하기 한 변의 길이, 이게 이제 둘레의 길이가 되죠. 자, 둘레의 길이가 나왔으면 고양이가 말을 해주게끔, 둘레의 길이는 얼마입니다, 말을 해주게끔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형태에서 말하기를 가져오고 뭐라고 말할 것이냐, 연산에서 결합하기. 자, 여기다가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그리고 데이터에서 둘레 길이를 가져옵니다. 이렇게 할까요? 자, 이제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깃발을 클릭했을 때 한 변의 길이를 입력하세요. 3cm면 어떻게 돼요? 3cm면 정사각형의 둘레 길이는 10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죠? 자, 4면 정사각형 둘레 길이는 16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예제 1의 1이었습니다. 연습문제 1의 2를 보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5인 정삼각형의 둘레 길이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시오. 뭐 충분히 할 수 있겠죠. 그죠? 1의 2를 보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30인 정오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시오. 여러분들이 한번 손으로 직접 구해보고 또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여러분들이 손으로 구한 값하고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거기서 나온 실행값하고 같은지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제 1의 2를 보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를 입력받아 정사각형의 면적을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한 변의 길이가 여러분들이 4cm인 정사각형을 직접 그려보시고 이 정사각형의 면적을 한번 구해보세요. 그리고 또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프로그램 실행값과 여러분들이 구한 값과 같은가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스크래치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글자가 너무 적으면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지구본을 클릭하고 Shift를 놓고 Set Font Size를 눌러주면 여기 폰트 사이즈를 결정할 수 있죠. 그죠? 20을 누르겠습니다. 그럼 얘가 커지죠. 자, 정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요? 정사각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사각형이 있다 그러면 한 변이 A면, 요 변이 A면 네 변이 다 A죠. 그죠? 얘도 A고 얘도 A고, 자, 얘도 A죠. 자, 그럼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요? 얘 넓이는, 자, 얘의 넓이는, 넓이 S는 S라고 그러죠. 넓이는 A 곱하기 A죠. A 곱하기 A. 네, A 곱하기 A가 됩니다. 즉 A 자승이 되죠. A 자승. A가 뭐예요? 한 변의 길이죠. 한 변의 길이. 한 변의 길이 곱하기 한 변의 길이. 그게 정사각형의 면적이 되죠. 즉, 한 변의 길이의 자승이 정사각형의 면적이 되는 겁니다. 고양이 스프라이트에다가 프로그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에 한 변의 길이, 이 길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또 하나 정사각형의 면적이라는 변수를 만들어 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벤트에서 깃발을 클릭했을 때, 자, 이 깃발을 클릭했을 때 한 변의 길이를 입력하세요. 네, 묻고 기다리기. 그리고 데이터에서 한 변의 길이를 대답으로 정하기. 그리고 정사각형의 면적은 어떻게 돼요? 정사각형의 면적은 한 변의 길이 곱하기 한 변의 길이죠. 한 변의 길이 곱하기 한 변의 길이로 정하기. 자, 그래서 말하기 가지고 고양이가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산에서 결합하기. 정사각형의 면적은 정사각형의 면적을 이렇게 두 개를 결합하고 말하기에다 넣어주면 되죠. 자, 그래서 자, 한 변의 길이를 깃발을 클릭해서 한 변의 길이를 입력하세요. 4를 입력해 볼게요. 정사각형의 면적은 16입니다. 4, 4, 16. 맞죠? 네. 예제 1의 2였습니다. 연습문제 1의 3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5cm인 정사각형의 면적을 직접 구하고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그 값이 맞는지 확인해 보시오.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제 1의 3입니다. 가로와 세로의 길이를 입력받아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가로 길이가 9cm고 세로 길이가 5cm인 직사각형을 그리고 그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직사각형이 이렇게 돼 있으면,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자, 요게 가로의 길이죠. 여기 가로의 길이고 요게 세로죠. 그죠? 요게 세로. 가로를 A라고 그러고 세로를 B라고 그러면 둘레 전체 L은 어떻게 돼요? L은 여기도 A가 되죠? 여기도 B가 되고, 그래서 전체 둘레, 직사각형 둘레 길이 L은 2A 플러스 2B가 되죠. 그쵸? 네, 이것은 2 곱하기 A 플러스 B가 됩니다. 이렇게 해도 되죠. 네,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폰트가 너무 작으니까 좀 키우기 위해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지구본을 클릭하고 Shift를 놓고 Set Font Size를 선택해서 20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데이터의 변수를 가로, 그죠? 가로, 그 다음에 세로, 그리고 직사각형 둘레, 네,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자, 그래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보면 이벤트에서 깃발을 클릭했을 때, 그죠? 그리고 조금 줄일게요. 가로의 가로의 길이를 입력하세요. 자, 그리고 가로의 길이를 대답으로 정하기. 그리고 얘를 복사해서 갖다 놓겠습니다. 세로의 길이를, 자, 세로의 길이를 입력하세요. 그래서 세로를 대답으로 정하기. 그리고 직사각형의 둘레는 어떻게 돼요? 우리가 했죠. 2 곱하기 가로 플러스 세로. 자, 연산에서 곱하기를 가져오고, 더하기를 가져오고 곱하기를 가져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요게 이 연산자가 먼저 실행을 해요. 이게 더하기하고 곱하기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2 곱하기, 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2 곱하기 A 더하기 B면 곱하기가 먼저 실행이 되죠. 그죠? 곱하기가 먼저 실행이 됩니다. 근데 2 곱하기 가로 열고 A 플러스 B면, 자, 가로 하나 게 먼저 실행이 되죠. A 플러스 B가 먼저 실행이 됩니다. 자, 요렇게 플러스 연산자를 가져오면 얘는 마치 가로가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먼저 실행이 되는 거예요. 곱하기랑 같이 있어도. 자, 그래서 보겠습니다. 가로 곱하기 세로, 가로 더하기 세로, 가로 더하기 세로. 자, 이렇게 되면 얘가 먼저 실행이 돼요. 그리고 나중에 2를 곱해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가로 플러스 세로가 먼저 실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다 된 상태에서 나중에 2를 곱해줍니다. 그래서 직사각형의 둘레는 2 곱하기 가로 열고 가로 플러스 세로 가로 닫고로 정하기. 자, 다 됐으면 이제 말하기죠. 뭐라고 말해요? 결합하기를 가져오죠. 결합하기가 굉장히 유용하죠. 직사각형의 둘레는, 직사각형의 둘레는, 둘레 이렇게 하죠. 둘레는 직사각형 둘레를 결합해서 말하기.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가로 길이가 9cm고 세로 길이가 5cm인 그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프로그램이 이제 다 완성이 됐는데 한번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길이를 입력하세요. 9죠. 세로 길이를 입력하세요. 5죠. 자, 그러면 직사각형의 둘레는 28cm죠. 우리 단위는 입력을 못하니까 9하고 5를 입력하면 28이 나오죠. 그건 9cm, 5cm를 입력했기 때문에 28cm가 되는 겁니다. 연습문제 1의 4를 보겠습니다. 가로의 길이가 5cm이고 세로의 길이가 3cm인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직접 구하고, 여러분들이 직접 구해보세요. 그리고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우리가 지금 방금 전에 짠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그 값이 맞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